배추김치는 안 매운맛, 우리가 아는 포기김치. 이야, 맛있게 생겼죠? 한겨울이 아닌데도 배추김치가 굉장히 배 상태가 좋죠? 이 맛있게 생겼죠? 보십시오. 이대로 입으로 쏙! 이 막당근 생김치의 맛. 생김치하고 스팸의 조화는 진짜 누가 발견한 거지? 겁나 잘 어울려요. 스팸에다가 작은 김치들 있잖아요. 스팸하고 김치 조합 미쳐버렸다 진짜. 쫙. 우리 김치는 우리가 직접 생멸치젓을 만들잖아요. 여수에서 5월달, 6월달 갓 잡은 생멸치를 잡아다가 소금에 절여가지고 1년에서 2년을 숙성시켜가지고 이 생멸치젓을 갈아서 김치에 넣다 보니까 전라도 김치 하면 꼬린내 나고 막 비리고 근다고 생각하는데 제대로 잘 만들어진 젓갈을 사용하면 얼마나 고소하고 얼마나 감칠맛이 나는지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중독성이 생겨요. 꼬린내가 난다, 그거는 젓갈이 잘못된 거예요. 네. 젓갈을 만들기 맛있게 하면 이렇게 맛있는 김치가 됩니다. 와우! 이 생김치의 이 따뜻하고 고소하고 신선한 이 냄새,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? 응? 김밥, 생김치, 스팸. 스팸은 삐 참이지 안 짜고 맛있고, 우리 금치김치도 안 짜고 아삭하고.
진짜로 너무 고소하다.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이 막 갓 비빈 이 생김치를 따뜻한 밥에 싹. 바로 이거야. 아, 맛있는 김치는 안 어울리는 음식이 없다.
알죠? 김치를 많이 먹으면 똥도 잘 나와요. 식이섬유 맞냐? 뭐예요? 밥을 뭐 벌써 다 먹었네? 아, 안타깝구만. 김치가 지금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밥이 지금 벌써 다 먹었어. 밥을 엄청 많이 퍼왔는데. 밥도둑하면 막 간장게장 나오고 막 다 필요 없어. 김치가 밥도둑이요. 척! 김치가 막 짜지 않고 딱 간이 삼삼하니까 이렇게 먹어도 정말 맛있어. 아쉬우니까 스팸 한 점 더. 척! 이야.